안녕하세요. 오늘 재료는 저기 있습니다. 먼저 이거 여기 놔둬야 돼. 그래. 먼저 이 재료입니다. 그 다음에 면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고기입니다.
뭔지 읽어줘요.
이거는 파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음, 버섯이고요. 이거는 식 나물이고요. 이건 대추예요. 먼저 만들어 볼까요? 물은 삼십육 센티미터 종이컵을 두 개로 꽉 채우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집게 있으면 집게로 합니다. 집게로 요거를 이렇게 있으면 이거 이렇게 집어서 여기에 물 안에 넣습니다. 다 넣어봅니다. 롤린 노래 들리죠? 이거는 저는 당근을 별로 만들었는데 깨졌습니다. 후, 오늘은 기분 좋나요? 네. 이 파 같은 것도 여기 안에 넣어야 돼요. 이렇게 있죠? 다 넣어봅니다. 얼마나 많이 넣을까요? 기대돼요. 근데 이 재료를 다 넣어요. 이, 여기 있는 이렇게 남았죠? 이거 다 넣어야 돼요. 후후. 어, 좋은 날이에요, 오늘. 좋죠, 좋죠. 좋죠. 자, 엄마를 불러볼까요? 엄마! 롤린 틀어줘. 다시 한번 롤린을 듣겠습니다. 이렇게 별자리를 한 개는 안 완성했네요. 완성이 있어요. 오, 좋네요.
엄마. 오, 좋네요. 오늘 좋은 날이에요. 후후. 이천이십이 년 삼월 며칠이에요? 정답 이십팔 일입니다. 요즘 생일이 다가온다고요. 음, 노래 불러봅시다. 이 고기는 잘 안 되군요. 먼저 이 파를 더 넣어볼게요. 안에 있는 양을 더. 이거를, 이건 필요 없구만요. 이걸 그냥 이렇게 부으면 되지 않나요? 됐어요. 다 됐는 것 같아요. 이제 끓어요. 이렇게 하고 있으면 우리는 이 앞, 이 판이 더 남았네요. 음. 이거 구우니까 먼저 이 면도 다 했나요? 이 면을 뜯어봅니다. 어여여여, 면이 떨어져.